이 시간에는 이것이 상급이다, 성경주의 상급론이라고 과거에 나온 책인데 이제 제목을 이것이 상급이다 이렇게 바꿔가지고 이제 책을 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쓴 이화영 목사입니다. 한국교회는 두 가지 병폐가 있죠. 첫째는 기복주의 신앙이 번져 있는 것입니다. 기복주의 신앙은 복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말하죠. 복, 복, 무조건 복을 받아야 된다. 복을 받아라. 뭐 이렇게만 이야기하는 거죠. 이런 신앙을 가지면 땅에서 복 받는 일에 이제 중점을 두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땅에서 복을 받는 일만 신경 씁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이게 또 이상하게 그 땅에서 복을 받는 것은 뭐 재산이 많아져야 되고 건강해져야 되고 자꾸 그런 쪽으로만 신경 쓰니까 결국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욕심장애가 돼요. 자기도 모르게 욕심장애가 되는 거죠. 예수님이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라고 그랬는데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기는커녕 은행에 저축을 하고 땅에 부동산에 투자하고 이런 데만 신경을 쓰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욕심쟁이로 보일 수밖에 없죠. 기독교인들은 자기 배만 불리는 사람들이다. 이웃은 돌아보지 않고 자기 배만 불린다. 이런 오해를 받아도 할 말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한국교회 성도들의 병폐는 상급균등론입니다. 상급균등론. 상급균등론이라고 하는 것은 예전에는 없었는데 요즘 그 서양에서 신학을 배우고 돌아온 신학교 교수님들이 이걸 이제 배워가지고 와서 퍼뜨리고 있습니다. 상급균등론은 말 그대로 하늘의 상급이 다 똑같이 주어진다는 거죠. 뭐 충성한 사람에게는 더 많은 상을 주고 충성하지 않은 사람에게 적은 상을 준다. 이런 말, 이런 것을 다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똑같은 상을 받는다. 이런 것을 이제 퍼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참 기가 막힌 노릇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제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 상급론을 썼습니다. 이것이 상급이다. 이것을 썼습니다. 이것을 써서 이제 여기 그동안 이제 상급 균등론을 주장하는 분들이 성경을 잘못 해석하는 사실을 아주 여기 명명백백하게 밝혔고, 성경이 상급 차등론을 가르치는 사실을 아주 명쾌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은 지금까지 기복주의에 빠져있던 분들이 이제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는, 저는 그걸 기상주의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또 상급 균등론을 믿던 분들이 상급 차등을 믿습니다. 그래서 죽도록 충성하면 하나님께 가서 그만큼 상을 받고 충성 제대로 안 하면 불 가운데서 구원받은 사람처럼 천국에는 가되 상을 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이제 깨닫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책을 구입하시려면 저에게 전화를 주셔야 됩니다. 이것은 이제 시중에는 없고 있어도 예전 과거에 좀 충분히 설명되지 않은 그런 책들이 나와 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최신판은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책값은 13,000원입니다. 택배비를 포함해서 13,000원 되겠습니다. 이 전화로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010-9999-1422 이화영 목사 앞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